안녕하세요. 수산물 사랑꾼 수원맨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젓갈로 유명한 이제 강화도의 외포항을 찾아왔습니다. 자, 이곳에서 판매되는 젓갈뿐만 아니라 각종 수산물 시세를 쭉 한번 둘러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새우 요 가격대로 받으시는 거예요?
네, 키로에 35,000원.
요거는 죽은 건가 보네? 아, 요거는 25,000원.
요거는 키로에 25,000원. 15마리 13,000원.
꽃게도
꽃게는 키로에 15,000원이요.
다 숙게죠?
숙게죠? 어서오세요. 왕새우도 있고요. 꽃게 좋아요.
아, 이거 회 다 이렇게 떠놓으신 거네.
네, 떠놓기도 하고 떠드리기도 하고요.
지금 요거 한 팩에 얼마씩 하는 거예요?
15,000원씩이에요.
15,000원씩이요?
전어, 숭어, 밴댕이.
요 밴댕이고, 요 숭어, 전어.
네, 전어.
네.
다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네.
암캐도 지금 들어오긴 해요. 숙회가 살이 좀 더 많다고.
요거는 한 팩에 얼마씩이에요?
농어 광어는 18,000원.
18,000원.
밴댕이, 병어, 전어, 숭어는 15,000원. 모둠도 15,000원이에요. 하나 드셔봐. 앞에 나가시면 드시면 돼요.
<laughs> 그래, 알았어요. 육젓. 키로에 6만원.
뒤에 요 옆에는 오젓이에요.
요쪽은 오젓이고. 여기도 다 비슷비슷하구나. 아, 육젓이 확실히 사이즈가 확실히 좋다.
아니, 이건 육젓이에요. 네, 여기 이제 추젓이고.
이건 추젓이고요. 여기 지금 이렇게 젓갈 젓 해놓은 지가 얼마나 된 거예요? 기간이?
이건 1년이요.
1년?
작년 거 했죠.
작년 거?
네.
작년 500g.
500g, 이게 1kg.
얼마씩이에요? 500g 1kg가?
뭐 13,000원, 뭐 25,000원 하는데요.
이거 13,000원, 25,000원?
명란 같은 경우는 35,000원, 18,000원.
명란은?
네.
명란이 좀 비싸구나.
네, 네, 명란이 좀 가격이 창란이요.
그래요.
네, 11,000원이에요.
예. 수고하세요. 젓갈이 여기는 젓갈이 엄청나게 많네요. 여기 젓갈 저기 전문 시장인가 봐요.
여기는 새우젓.
새우죠?
새우젓. 네네.
오젓 키로에 3만 원.
네, 맞아요.
아, 조금씩 집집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네. 아, 그래도 비슷하네.
그럼요.
육젓이나 오젓은.
네네. 뭐 거의 한 달 차이밖에 안 돼서 있는데. 데려가셔요.
그래요. 요거는 잔백합?
네, 작은 거.
아, 작은 거, 작은 백합. 아, 난 <laughs> 잔백합 이게 뭔 백합인가?
아, 작은 거.
다른 거.
네네네.
젓갈은
보세요. 뭐 이런 명란도 있고.
명란이 이게 종류가 다 틀린데 무슨 차이예요?
그쵸. 얘랑 얘는 안 깨지고 좋은 거.
예, 안 깨지고 좋은 거.
얘네는 이제 좀 깨진 거.
그 좀 깨진 게 좀 싸겠네요.
그렇죠.
얼마나 차이 나요, 가격 차이가?
가격 차이로는 1kg 기준으로는 5,000원 차이예요.
아, 1kg 기준으로 5,000원.
얘는 35,000원, 얘는 30,000원. 집에서 드실 거면 이런 터진 것도 괜찮고, 이런 거 선물하시기에 좋은 거.
아, 또 어리굴젓.
이건 어리굴젓.
멍게젓.
어리굴젓, 멍게젓 이런 것들은 다 비슷하죠, 가격이. 그
그쵸. 근데 멍게젓이 제일 비싸요. 멍게젓은 요통으로 45,000원.
멍게젓, 어리굴젓 3만원.
네. 어리굴젓은 30,000원.
그 1kg짜리
네, 국산이니까.
다 여기 국산.
아니요.
네.
국산은 어리굴젓, 멍게젓, 밴댕이젓, 황석어젓, 갈치속젓, 오징어젓.
멍게, 밴댕이, 갈치속젓 요것만.
요게 국산. 예.
낙지 요런 것들은 다
그런 거는 이제 낙지는 중국에서 들여와서 우리나라에서. 이건 러시아.
러시아산.
네.
그래요. 여기도 택배 다 되죠?
그럼요.
좀 올려놓을게요.
네,
감사하고.
안녕히 가세요.
네. 야, 여기. 안녕하세요. 시세 좀 물어봐도 될까요? 예, 시세 좀 알아볼게요. 예. 조개예요. 예. 키로, 여기 키로면은, 아, 이게 좀, 저기, 작으니까. 요 백합 요거 18,000원이면 몇 개 정도 올라와요? 7개요? 모시. 모시. 참소라. 요거는 몇 개 정도 올라와요?
제가 6개 올라가요.
6개요? 오늘은 지금 젖새우구나, 이게. 새우 크다.
이거 좋아요.
예, 여기서 새우 이거 얼마씩 하는 거예요?
35,000원이요?
35,000원이요? 여기도 사장님, 여기서 회를 뜨면 먹고 갈 때가 있어요?
네. 네, 상차림도 있고요.
상차림비는 어떻게 해요, 여기?
상차림?
예.
상차림은 저기 1인당 4,000원씩.
1인당 4,000원.
네, 매운탕 끓여주는 건 돈 10,000원씩 받을 거예요.
매운탕은 한 냄비에 10,000원씩.
네네.
여기 2층에 있나요?
아니, 저쪽에 청솔.
아, 저 앞쪽에?
네, 청솔이라고 있어요, 식당이.
아, 청솔식당.
네, 그 수협 건물 맞은편에.
그럼 여기서 회는 여기서 사장님이 다 떠주시고. 아, 그럼 저 회값은 포장값 포함이에요?
네.
아, 조금 광어는 좀 얼마씩 하는 거예요, 키로에?
광어는 요즘엔 비싸요. 4만 원.
자연산 광어예요?
자연산.
자연산 광어?
여긴 자연산만 팔아요.
아, 여긴 양식이 안 들어와요?
네. 자연산만. 전어도 자연산.
좀 숭어는요, 그럼 이거?
숭어는 18,000원 키로에.
18,000원?
저건 낚시로 잡은 건데, 네, 지금 물이 차서 그래, 지금.
키로에? 예.
물이 차서 저렇게 있어요, 다.
좀 농어는 지금 어떻게 해요, 농어는?
농어는 35,000원.
농어는 35,000원이고요.
네, 네. 가격이 시세에 따라 그때그때 또 틀려요.
예. 아,
들어오는 저기가, 네, 자연산이 좀 안 나올 땐 좀 비싸고 좀 많이 나오면 좀 싸고 그래요.
아침에 여기서 이판도 하나요, 이쪽에?
아, 그건 안 해요.
경매는 안 하고요.
네, 경매는.
그럼 여기는 직접 배 선주들이 잡아오시면 여기서 직접 이렇게 물건 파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선주들 저기 하고 바다다가 낚시하는 사람들 전문으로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낚시하는 사람들? 근데 저기가 다 있네요.
네?
저 맛조개가.
맛조개 있어요, 자연산.
그러게요. 저거 대맛조개잖아요, 저게.
대맛.
저 하나 개당 파는 거예요?
개당.
개당 얼마씩이에요?
5개 10,000원.
5개 10,000원?
네. 이거는 크잖아요, 맛이.
그러니까 크네.
맛이 크잖아요, 이렇게.
대맛. 어우, 좋다.
네, 우리도 삶아드리고.
와, 대맛 좋다.
네.
5개 10,000원. 하나 2,000원 꼴이네.
네, 네. 그렇죠. 크잖아요, 이렇게 맛이 크잖아.
아, 진짜.
네.
그래요, 사장님. 알겠습니다.
네.
예, 재영호. 이름이 이게 배 이름이에요?
예, 배 이름이에요.
배 이름? 아, 사장님들 배를 갖고 계신 거구나. 아, 그래요. 자, 수고하세요.
잔병어에 조금 작아요, 사장님.
잔병어.
예.
이거 횟감이 되는 거예요?
횟감도 해 이렇게 횟감도 되고 졸여 드셔도 되고.
아, 이거 지금 병어를 박스로 판매하시는 거예요?
예. 아, 키로에 2만 원이에요, 사장님. 예, 네 마리 5마리, 5마리 정도 올라가요.
키로에 2만 원. 5마리 정도?
예, 예, 예.
한 번만 만져봐도 될까요?
예, 보셔세요.
손도 좀 볼게요.
비린내 나는데.
야, 괜찮아요. 횟감이 괜찮네. 되겠네.
횟감은 잔병어 훨씬 더 맛있어요, 사장님.
예, 아니, 횟감이 되겠다고요.
예, 해드릴까요?
아니. <laughs> 예.
근데 살은 작아도 많아서 조림도 괜찮고 횟감으로는 좋아요.
예.
억세지 않아서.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예. 아, 참조기 다 채반당 10,000원씩.
네네.
요거는 민어, 이건 저기 같은데, 이거 통치.
그거는 민어예요.
예, 민어.
아니야, 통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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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지금 말린 거예요, 꼬들꼬들?
네, 말른 거예요.
아, 그렇구나.
여기 있는 거 다 반 거죠, 다.
요건 채반이 얼마예요?
요거 4마리에 2만 원.
4마리 2만원.
네.
요 민어는 지금 얼마짜리예요?
요런 거는 35,000원 주셔야 돼요.
35,000원.
서대.
서대. 한 묶음에 얼마예요?
요거는 4만 원, 3만 원.
4만원, 3만원.
요 더 큰 거는 5만 원짜리 있어요.
조금 저기 됐고 완전히 마른 게 아니구나.
이것도 말른 거죠.
예, 예.
이 상태가 최고로 좋아요.
여기 저기 막 조리 저기 막 이렇게 튀겨 먹고 하기.
네네네.
아. <laughs> 그래, 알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외포항의 젓갈 시세하고 수산물 시세를 쭉 한번 둘러봤습니다. 자, 이곳에서 회를 떠서 상가 뒤편으로 나오면은 바닷가 쪽에 야외 테이블이 있어서 간단하게 드시는 것도 이제 가능하고요. 자, 그래도 좀 편안하게 식사하시려면 초장집으로 가시는 게 좋겠죠. 자, 조금 멀긴 하지만 고즈넉한 분위기 즐기시며 둘러보시기에 참 좋은 곳입니다. 이곳 외포항은 여러 가지 젓갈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곧 다가올 김장철이 되면은 젓갈 시세를 참고하시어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